지민님이 이거
오리사?
여기서 내가 서로 서로 캐리했는데.
맥크리나 맥크리 같은 거 될까요?
일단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일단 해보자. 해, 해, 예, 안
제, 제가
일단 일단 해보.
되면 저, 안, 안 되면 나도 바.
맥크리요?
이거 지하로 갈래요? 아니면 이 층으로 갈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지하로 가자.
오른쪽 이 층 애쉬?
지하로 가자 이거.
예, 지하 오케이.
저기 틀에 또 있는데?
아 까비 못 잡았다.
치유의 물결, 가동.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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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쉬 맥크림 애쉬 맥크림 윈디.
아니구나.
이거 왼쪽 이 층으로 돌아요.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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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왼쪽 이 층으로.
적들을 공격해요.
원숭이 일 배? 우리 안아주고
아이고야 나 죽었어.
원숭이 필. 필 받았다.
댓글이 짤.
우리 힐러 힐러 이격됐어요 지금. 우리 힐러 이격돼 있어요 지금.
아 이분 낙사만 노리네. 루시오 또 낙사만 해. 낙사만.
와, 애쉬 개피.
빠질 수 있는 사람 있어요?
아나 개피.
함께합니다.
빠질 수 있으면 빠지자 이거.
저기 루시오 또 낙.
오케이.
어.
오, 오 살았다.
우리 톨비케어 우리 톨비케어.
루시 앞에 있는데 바로 앞에?
저 잡아요.
루슈 루슈.
루시오 짤.
나이스.
나이스 컷.
짤.
잘랐다.
하나 케어 좀 해주세요.
들어요. 어 맥크리 앞에 있다. 맥 맥크리 맥크리 나이스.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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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관 맥크리 맥크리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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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우리 라인 나와야 돼. 라인 나와야 돼.
영웅은 죽지 않아요.
돌격 디바짱 윈스턴.
치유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짜 아짜 아짜 애쉬 애쉬
라인 케어 좀요.
보시지.
애쉬. 야 이거 너무 뭐야! 아!
자,
어,
어 내가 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우리가 먹었어.
잡았어. 내가 다 잡았어.
괜찮아 괜찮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내가 다 잡았어.
우리 다시
아니야 괜찮아.
내가 다 잡았어.
싸워요.
라인.
내가 다 잡았어.
나이스 포터. 어 저기 저기 메이 나왔어 저기.
메이데이 메이데이.
아 포탑이 포탑이 알아서 해주는구만 죽어도.
저기 메이 나왔어.
저에 달했군요.
라인. 라인.
어디가 아프세요?
애쉬 애쉬 반피. 앞에 메이? 메이 개피 메이 개피. 오케이 이거
야 잠깐만.
그 우리 화물
나 총갈 나 총갈.
용광로를 여기다 뿌려버리기.
조금만 더.
메이 개피인데
그 화물 좀
말끔히
윈스턴 조심해.
메이 개피야.
낙사 조심해. 낙사 조심해.
적을 쫓아주세요.
윈선 힐 밴이야. 윈선 컷. 디바 재워놨어. 까비.
디바 일어났어요.
봉고차 뒤에 있는 봉고차 뒤에.
나 수면 없어. 나 수면 없어.
우리 이번에 라자궁 다 했다.
아 나 또 떨어졌네.
어 라인 왜 떨어졌다. <laughs> 어 밥 있다.
아 분명
앞에 밥 앞에 밥 밥 떨어지고 앞에 메이 앞에 메이
앞에 바 없어졌어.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메이 개피 메이 개피 메이 개피
이거 춤바 혼자 서 춤바 혼자 살아야 돼. 춤바 혼자 살아야 돼.
잡아줘. 이거 이거 이격됐어.
메이 개피 메이 개피 컷 컷 컷.
메이짤.
나이스. 하고 들자 이거. 하고 들자. 힘 줘요. 힘 줘요 지금.
아, 나 혼자.
정면 힘 주자 이거.
오른쪽에
루시오 왼쪽 방에.
애쉬 개피다.
정면 힘 주자.
애쉬 개피.
말끔히
힐 밴 나이스.
컷.
다 붙었다 다 붙었다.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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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비트 뺐어.
라인 돌진한다 우리.
보시지.
아 나.
라인 돌진 한 개피 한 개피 한 개피 컷.
오 나이스. 어, 톨비 때문에 살았어.
가동.
나 하나 하나 케어 하나 케어.
다
뒤에
메르시님 하나 케어.
있어 뒤에 루시오 있어.
나 왜 죽어 이거?
제가 왔어요.
루슈 개피였는데 안
우리 힐러 지금 없어요 지금.
전투는 계속됩니다.
힐러 이격돼 있어.
근데 위도우 나왔으니까
라인 나와야 돼. 이거 루시오 자꾸 혼자 나와 있는 거 죽여야 돼 이거.
디바가 다 먹었어.
루시우 힐 밴 까비. 루시우 자꾸 앞에 혼자 나오거든요.
공격력을
위도
그거 잡아줘야 됩니다.
높여드리죠.
위도 나왔다.
나이스 위도 컷.
나이스.
그
앞에 밀자, 앞에 밀자.
오른쪽 뒤에 메이.
디바게.
치료 중이에요.
도전 한번 가요? 자리야 도전 한번 가?
뒤에 메이.
루슈커, 루슈커. 메이,
뒤에 메이.
뒤에 똥 뒤에 똥줄 설치했어.
메이 필, 메이 필. 하나 케어, 하나 케어, 제발.
메이커, 메이커. 망치 씨.
라인, 라인 필 일자야. 라인 필 일자 잡아줘.
라인 피해, 라인 피해, 라인 피해.
아,
어, 이거, 이거, 이걸? 디바도 개피.
이걸 이걸 뽕을 안 왔자?
디바 피해! 아!
난죽택, 난죽택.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말끔히 나았어요.
아 라인 짤.
아니야, 이거 할만해, 할만할 것 같은데?
아, 디바 개피한.
자련님 살짝만 뒤로 빠져봐.
인스턴 바꿔올게요.
나이스. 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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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줘.
오히려 디바를 잘랐어.
케어 중이야, 케어 중이야, 힘줘.
상대 탱커 없어요, 이거. 밀자, 모여서.
제가 곁에 있어요.
송하나 송하나 화물에 송하나 화물에 송하나.
동아 짤.
왼쪽으로 루시오 돌아요.
오케이.
힘 주자, 이거.
위도 어디있지?
정면
또 정면에 있다.
정면, 정면.
힘 주자, 이거.
아 뭐야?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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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메이 필!
아 라인 돌 뭐야?
메이 메이 메이데이 메이데이.
의사가 필요한가요?
하나 케어, 되나?
아나 짤.
나이스.
아 아나 짤이 된다.
라인 필.
아나 살려주고.
루슈 개피.
아 산 있어요 우리.
저
어, 힐 밴 맞.
heal ban, heal ban 많아요?
죽지 않아요.
까비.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메이가 너무 잘 보네. 메이 개피, 메이 개피.
메이 막 풍차 돌리는데?
일로 가자, 일로 가자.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나 데리고 가줘야 되는데, 이거. 나 데리고 가줘야 되는데.
아이고, 미...
<laughs>
<laughs> 잘못했다, 미안해.
나, 나만, 나만 산다.
나 데리고 가줘야 되는데. 에.
이거 메이가 자꾸 풍차 돌려. <laughs>
어, 뭐야, 아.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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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위도.
아, 나 이러면 그냥 공지할래, 그냥. 아, 안 되겠다. 어차피 라인도 없고.
바꿀게요.
뭐야? 오케이.
애매, 애매짱.
아! 이 층에 위도 있었어요.
이거, 이거, 어. 그만, 그만 가, 그만. 앞에 그만 가! 제발.
이거 우리 그거 지금 regroup부터 해야 돼요, 지금.
오른쪽에 또 메이 왔다, 이거. 아, 체리 메이 미치겠네, 이거.
아, 렉.
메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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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메이데이 메이데이.
잡아야 된다. 짤.
짤.
메이자 일단.
아, 렉. 아우, 렉 걸리네.
우리 디바 뭐야, 디바 뭐야, 지금.
나 일로와 이씨.
어, 어, 어디다, 어디다 공이야, 이거. 혼자, 위도 개피.
앞에 앞에 앞에
바꿔, 바꿔, 바꿔. 뽕 해줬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루시오 필.
나이스 다
커, 커, 커.
나이스.
컷 다 컷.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커.
제가 여기 있어요.
뒤에 너, 뒤에 너, 미치!
우리 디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나, 나,
솜브라 나왔어요.
십 연한개예요, 지금.
위도우고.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 지금,
위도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위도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있어요. 어, 어, 아이고.
아, 봤는데. <clears throat> 살려도
어디가 아프세요?
위도 정면.
돼요, 이제.
이거 저희 지금 탱커 조합 이상해요.
위도 개피다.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위도 개피.
여기 솜브라 나왔어 솜브라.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우리 탱커 조합 좀 안 좋아, 지금.
여기 망치 안 빠졌던 것 같은데, 여기?
치료를 시작할게요.
망치?
제가 곁에 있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어요.
겐네지, 겐네지.
망치 쳤다, 이럴 줄 알았다. 어, 제발, 살았다.
우리 힐 밴 많아.
우리도 잘랐네? 이거 잘랐네?
아, 잠들었어.
공격력을 높여드리.
아, 또 터졌네.
재워주.
아, 라인 개무서워.
라인 피해, 라인 피해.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아, 죽었다.
라인 컷, 안 돼.
살려줄게요.
이거 밀고 나가야, 밀고 나가야 돼, 밀고 나가야 돼.
제가 보살펴드리죠.
왼쪽에, 왼쪽에 솜브라.
공격력 증폭. 우리가 호흡이 잘 맞는군요.
디바 재워놨어요, 이 층.
예.
오케이.
이거 잘라.
위도 짤, 위도 짤.
절 믿으세요.
라인 나온다, 이거.
디바 날려, 컷.
치유의 물결, 가동.
그냥 살살 녹죠.
아나 개피, 나이스.
하나 피해 컷.
라인, 라인 보는 중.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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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힐 밴.
랄랄랄랄랄랄라.
루시오 재웠어, 루시오 재웠어.
제가 함께함.
일어났다.
헤어.
솜브라 피해, 솜브라 피해.
솜브라.
위도 오른쪽 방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거 보는 중.
나이스.
따.
나이스.
<laughs>
제발. 파츠 한 번만. 진짜 어떻게 한 번도 안 나오지? 아까 이거 진짜 겐지 한 번 먹어야 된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얼굴 용접벨.
아 진짜 풍차 돌린다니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어, 졸려, 어이구, 졸려.
아니 아까 갑자기 쏘, 쏠라고 갑자기 자탄 쏘가지고 어디지 했는데 저긴 거야. 그래서 지프자국 황급히 날라갔다 진짜.
아, 근데 진짜 자타 너무, 너무 앞에 있어가지고 나도 놀랐어.
제가 여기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개피라 가지고 죽였다.
맞아요. 진짜 자타 너무 앞에 있길래, 어, 뭐야,
맥크리.
아 근데
이러고.
아 마침 거기에.
힐 아니 근데 건물상이 힐, 힐 밴 잘 들어갔어.
맞아. 힐
강화 중.
아니 솔라땅 솔라땅 말 좀 해줘.
밴 들어가고 자탄 들어가서 다행이었어요.
어떻게 된 겁니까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맞아!
아 내가 너무 지금 너무 즐게 하고 있었어.
아! 맞아!
너무 질게 마냥
<laughs> 내 지금 너무 즐게 하고 있었어.
heal ban, heal ban 대기 중, 힐 밴 대기 중, 힐 밴 대기 중.
팀게임이 아니라 개인.
힐 밴!
오케이 힐 밴
높여드리죠.
오 맥크리 있다.
오케이, 아무도 못함.
루슈. 한다, 저거.
상대 라자, 상대 라자.
치유의 물결, 가동.
잘랐어요. 위도.
상대 라자에다가 맥크리?
나 오케이.
라, 라인 이 층 옴, 라인 이 층 옴.
전투는 계속됩니다.
위도 살리?
저쪽도 메르시 살렸어요, 지금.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라, 라인, 라자 이 층?
맥크리 돈다, 오른쪽에.
맥크리 지하, 맥크리 지하, 맥크리 지하.
제가 보살펴
맥크리 지하.
이렇게
맥크리 지하.
아, 필인데! 성각 못 막았.
뒤 돈다. 맥크리 뒤 돈다.
맥크리, 맥크리 아예 돈다. 맥크리 우리 기지 간다. 우리 기지 기지 쪽으로.
맥크리 오른쪽으로 돈대요 이거.
보고 있어.
성각 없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둘이 못 가주나?
아, 위도우 계단, 위도우 계단, 오른쪽 계단, 위도우 오른쪽 계단.
아유 까비.
다 죽는데?
어, 맥크리 완전 돌았어.
위도 컷.
그래, 완전 돌았다니까. 와, 이거 성광, 성광한 사람 있으면 잡았는데.
아니 저는 이 층으로.
어, 맥, 맥클 우리 팀인 줄. <laughs>
그니까 나는 이 층으로 돈 줄 알았어. 까비.
공격력 증폭.
아예, 아예 돈다 했어, 진짜.
제가 곁에 있어요.
이거 남인이 죽자마자 뒤에서 대기하고 있었는데 뒤를 안 돌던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니 그니까 완전 그냥 지하로 해가지고 우리 우리 뒤쪽으로 빠졌어.
나이스, 메리 잘랐다. 나 맥크리 한번 잡으러 갈게.
나이스.
이거 맥크리 한번 잡아야 돼.
치유의 물결.
나이스! 위도 보러 갈게.
이 층?
위도 개피.
얘 위도 개피, 위도 개피.
덮쳐줘요. 이거 같이 덮쳐줘야 돼.
어, 위도 커, 위도 커.
본때를 보여주세요.
표창행으로 잡았다. 와.
이거 앞으로 푸시해도 될 것 같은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이거 뒤로 살짝 빠지면서 우리 지금 윈선 없었어요. 힐 밴 넣어줄게. 아이고 안 들어갔다.
위도 빼고 트레, 위도 빼고 트레. 라인 망치한다, 이거. 말했죠? 말하자마자 바로.
영웅님, 일어나세요.
안아보는 중?
영웅, 죽지 않아요.
그냥 잘랐어요.
라인 힐 밴이에요.
공격력 증폭. 아주 잘하셨습니다.
잘가. 빠세.
그래서 넣었어.
어디서 막 쫑쫑쫑쫑 대는데?
강화 중. 제가 보살펴드리죠.
그래 조심.
근데 궁 너무 많이 썼다.
아 저기 저기 안 빠지고 다시 루시오 나왔어 저기.
트레 역캠
태어났어요.
트레 역캠 뺨. 이러면 여기 힐량 딸리는데?
태어났어. 근데
치유의 물결.
이거 맥크리만 보면 돼, 맥크리만 처음에. 맥크리 필. 어, 튕겼는데.
잠깐만 정면 못 빠져 이거.
맥크리 필.
준비 필.
이거 오른쪽 뒤로 트레 돌아 있어요.
제가 함께합니다.
맥크리랑 자리야 필이라는데?
의사가 필요한가요?
상대 이번 턴 자탄 온다, 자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번 턴 자탄 온.
자탄 썼어, 자탄 썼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뒤로 쭉 빠져. 뒤로 쭉 빠져요.
빼지자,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윈선님 빠질 수 있어 혹시?
아 나 빠질 수 있어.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오른쪽으로 트레 돌거든요 지금.
당신의 능력이
확인.
확인, 확인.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근데 시간, 마, 우리 시간 많아, 지금 시간 많아. 이거 엠에스랑 죽으면 안 돼요. 뭐야, 루시 여기 돌도네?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와 나 피가 십구야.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자리 셀프 빠지고.
시간 다 됐어.
이거 거점 비교 석양?
와 뭐야 나 녹아버렸네.
아, 밀렸다.
오케이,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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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맥크리 필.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라인 넣어야 되겠는데.
그러게, 이거 우리, 우리 그냥 라자 싸우면 어때?
라인 넣어.
여기서 라자 합시다.
그냥 이거 이거 그냥 윈선 궁 버리고
여, 여기서 라자 합시다.
오케이.
라인 들고 가야 돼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윈선 궁 버리고 그냥 라인 들고 가야 돼요.
공격력 증폭.
괜찮은.
아미님 정면.
이거 그냥 공부품 받아야겠다. 뽕이 너무 너무 차고
오른쪽에 트레. 나이스.
아, 잘렸다.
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너무 혼자 나갔어.
발키리 거의 준비됐.
괜찮아 괜찮아. 망치 뺐어 망치 뺐어 망치 뺐어.
나비. 라인 지었어요.
이러면 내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
어 근데 시간 너무 차이 나는데 이거?
트레 왼쪽으로, 왼쪽으로 돌아요.
트레 개피. 맥크리도 개피.
맥크리 왼쪽 개피 왼쪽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왼쪽 필.
다 개피, 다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저 방, 방 안에
제가 왔어요. 치료 중이에요.
라인님 좀 앞으로.
날 슈쟁해.
뒤에 트레 돌아
트레 돈다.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메르시 개피.
있어.
모이세요.
나이스. 다 넣었어, 다 넣었어, 이거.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왼쪽으로 오겠지.
트레 왕따, 트레 왕따.
왼쪽으로 트레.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트레 역캠프.
제가 함께합니다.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필, 짤.
라인.
당신의 능력이
이거 이거 아니 이거 라인 라인님 이거 잠깐만 이거 뒤로 빠져 있어봐.
그냥 정면 서열 정리해주고.
위도 나왔거든요 이거. 위도 나왔어요 우리.
발키리 충전 중이에요.
괜찮아 괜찮아.
적팀 다시 위도.
의사가 필요한가요?
우리가 우리가 힐량 더 좋아서 괜찮아.
적팀 다시 위도 일단.
그냥 한번 들면서 사, 빼면서.
뭐야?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라인님 돌진 박아봐 지금.
나이스 방벽 나이스 방벽.
오른쪽으로 맥크리 돌았거든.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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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루시우.
제가 여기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났다.
영웅이 우린 일어나세요.
와 이거를
와, 나 너무 포커싱 당했다.
위도 정면 이 층.
다 넣었다.
위도 정면 이 층. 나이스 이거 할만하다.
아이고야.
위도 정면 이 층 있는데?
이겼어, 이겼어.
전투는 계속됩니다.
라인 뒤로 살짝 빠져야 돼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른쪽에 위도 사운드
의사가 필요한가요?
위도 훅 빠졌어요.
난다.
훅 빠졌어요.
네, 정면, 정면.
훅 없어, 위도. 위도 개피. 위도 짤.
라인.
또 잘, 나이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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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 살렸어요 지금.
라인공 계속, 계속 채울게요, 라인공 웬만하면.
벌, 벌 컷.
자, 라인 개피. 자라 개피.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위도 이 층.
위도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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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치료 중이에요.
조심해, 조심해.
정면.
저기 위도우 공 켰어.
상대 위도 월액.
절 믿으...
맥크리 돌아요, 맥크리 돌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맥크리 돌았어, 맥크리 돌았어.
뒤에, 뒤에 맥크리.
아 이거 위도 석양, 위도 석양.
빠졌어요.
아, 왜 백필.
맥크리 짤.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이스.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아, 아깝다. 이 메르시 녹, 어, 메르시 녹였네?
제가 왔어요.
비비기만 하면 돼.
제가 돌봐드리죠.
메르시 녹였어.
루슈 개피, 루슈 개피.
자리 필, 자리 필.
라인님 화물, 라인님 화물.
짤. 라인 개피.
아, 화물 붙고 있어.
아, 사이드
라인 뺐어요.
어허, 나이스.
나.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케어 중, 케어 중. 제가 비볐어요. 이거, 이거 제가 화물 고정 제가 시킬게요.
위도우 궁. 위도우
시킬게요. 라인.
라인 라인 조금만 뒤로.
맥크리 위도우 둘 다.
죽일라 했네.
오른쪽에도 오른쪽에도.
오른쪽 위도우랑 맥크리 다.
공격.
메르시도 있는데.
메르시도 있어.
와 진짜 고통받는다 이거.
아.
맥크리 방 안에. 오른쪽에도 오고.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필이야. 맥크리 주변에 개 필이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화물 화물 화물.
자리야 일단 잘랐거든요.
끝나지 않았어요.
라인
화물 봐야 돼, 화물.
아이고야.
시간 조금만. 나이스.
까비.
오, 오른쪽한테 동.
아, 나, 나 사이드님한테 세 번 연속 죽었는데? 어쩔 수가 없었다.
까비.
와, 위도.
오, 살벌해.
야, 우리가 일 초 일 초 더 그랬어.
일 초 더 많아요.
우리가 일 초 더 그랬어. 일 초의 기적.
일 초, 일 초의 기적.
일 초의 기적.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아, 잠깐만, 잘못 픽.
누가 이렇게 콜록콜록대요? 어디 아파?
제가 여기 있어요.
어? 개켜 아니야, 개켜?
기침 다들 켈로 켈로 이러면서 기침하는데.
뭐
여기 위도우 있다.
위도우 사운드.
어, 위도우 있다. 이거 위도우 오른쪽 돌거나 정면
강화 중.
아, 나 어디 자리를 어디 잡지?
아, 졸려.
왠지 이번 판이 막판이 될 것 같아.
제가
아, 뭐, 뭐 해야 되지? 아.
이거 한조도 괜찮았는데?
위도우 맥 나올 것 같은데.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타코님 거기 조심해요.
누가 온다.
디바.
윈디다.
절 믿으세요.
윈스 개피.
윈서 짤.
적을 쫓아주세요.
디바도 개피.
응? 우리 아나 물려요.
윈서 이 층.
살아요.
우리 아나 내가 살렸어.
아, 이거 살 수 있었는데, 역행 눌렀는데. 왼쪽, 왜, 오른쪽, 그러니까 왼쪽 이 층에 엄청 많아.
와, 나 너무 신기한 인데.
이거 이거 뚫렸다 이거. 빼자 이거.
이거 라인 케어 하나도 안 됐어 이거.
잠깐 빠지자.
내가 최대한 시간 벌어올게.
나민이 잠깐만 빠- 아 이거 자리야님 빠져봐 빠져봐. 빠질 수 있으면 빠져봐.
아 위도우 프리드.
의사가 필요한가요? 고마워, 자기.
들어가요 이거. 들어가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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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가야 돼. 아이고야.
오, 정- 엄청 잘한다. 바로 위에 있는
사이더님 너 엄청 잘하시네.
잘 쏜다.
괜찮아, 괜찮아.
네.
중간에 궁, 궁 모아서 한 방에 막는
위도는 발리겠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해야지.
제가 위도 할게요.
알겠습니다.
오, 사이더님 잘 쏴.
공격력 증폭.
사이더님한테 몇 번 죽었냐 이거?
힐 주세요.
올라, 올라.
제가 돌봐드리죠.
살았다 씨.
위도 정면 이 층, 위도 정면 이 층 왼쪽으로.
맥 오른쪽.
예, 위도 정면 이 층 확인.
맥클 오른쪽 돌아. 맥클 오른쪽 돌아.
오른쪽 맥클 돈다 이거. 아 이거 진짜.
위도 위치 모르는데. 맥크리 돈다.
뒤에, 뒤에, 방 안에, 방 안에.
위도 정면으로 갔어요 이제. 위도 정면으로 갔어요.
뒤에 맥크리.
제가 여기 있어요.
위도 정면으로 갔어요.
확인. 하나 짤.
나 힐 밴이에요.
라인 힐 밴이야.
치유의 물결.
맥클 돈다 아나 쪽으로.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니야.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이렇게 나만 저번한테 빠지게.
제가 곁에 있어요.
윈선 재워놨는데.
윈스턴 필. 아이고.
이렇게 쓸걸.
이거 역전까지 밀리겠는데? 저기 젠야타 나옴.
어, 뭐야, 초월 빠졌다.
아, 이거 궁 쓰면 안 돼?
초월 없어, 초월 없어.
아니.
아니 우리 호응할 사람이 없었어요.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인원이 없는데.
우리 지금 육 대 오야.
인원이 없네.
내가 계속 죽는데 계속 우리 리스폰 계속 보이는데 내가 죽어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루시오 한 대. 이 층에 위도우 있어. 이 층에 위도우. 윈디 뛸 준비한다 저기.
확인.
루시오
잘해 잘해 필이요. 우리 잘해.
밀렸어 이거?
밀렸나?
밀렸어 밀렸어.
아, 너무 늦게 들어갔다.
이것
후행.
여기 갑자기 딜러들 각성했는데?
아니 나 사이더님한테 계속 죽었어 진짜로.
아, 첫 대전 하자마자 라인공 칠십이었는데
어, 대단한데?
이거 처음에 우리 너무 탱커 케어가 안 돼서 그래.
나 녹았어 근데. 그 돌진에 바로 윈스턴 저기 피 없어가지고 윈스턴 빠지고 디바밖에 없었는데 나 바로 녹았어 포커싱.
아, 이 층에 이 층에 아나 물린다고 걸로 다 쏠려갖고 우리 편이.
너는 그거
그러니까
이거 그냥 윈디
라인
방벽 남아
아니었어.
죽고 나서임.
방벽 남아있는 건 알았는데.
어, 이거 라인 주고 났어요.
윈디에 윈디.
자리 메르시가 자리한테 붙어버리고 나는 메르시가 자리한테 붙어야 되는 상황이었고 나는 윈스턴 방벽에 막혀갖고 라인 케어 안 되고 라인 커버 불가능한 상태였고.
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뭐하지?
네, 이거 해야겠어 근데.
와, 그래도 우리 랭커 랭커 딜러랑 저 사이드님 티어가 어떻게 되죠?
내가 알기로 다이아였는데 왜 이렇게 잘하시지?
어, 저 다이아 실력 아닌 것 같은데.
저분 티어
<laughs>
다이아 아니에요. 티어 속이신
사이드니 아까 계속 힐러만 해갖고 고통받아서 그래.
그러니까 내가 봐도 다이아 아닌데?
각성했어.
공격력 증가.
내가 볼때 적어도 마스터나 그만 한번 찍어보신 것 같은데.
메이 있네.
아니 마스터 그냥 웃으면서 찍었을 것 같은데 저 실력이면.
어디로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우리 팀 엇갈린다.
어, 메이 픽 잘못 쳤다.
에이 형 이거 오른쪽 이 층
하나 반.
우리 다 뭐야?
오른쪽 이 층 보고.
디바 개피.
맥크리 개피 제발 이거 띄워줘.
맥크리 필, 맥크리 필.
하나 더 필.
야타필.
야타 보는 중.
야타필.
디바 개피.
이거 이거 안 하고 가야
메이 개피. 메이 개피. 메이 필이야.
필, 나이스.
거점 먹어줘요.
메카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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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펑.
제가 여기 있어요.
겐지 케어했어. 이거 정면 나가야 돼요. 맥크리 힐 밴 맥크리 힐 밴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잘.
나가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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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 아나 혼자. 정면 먹어줘야 돼요 이거. 아나 재웠어.
치유의 정말 고마워요.
나이스 수면.
상대 메이 빼 메이 빼고 위도.
네.
이거 준매.
메이 빼고 위도.
그냥 이게 나은 것 같아.
어 하나 죽었다. 우리 하나 죽었다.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저 어차피 리스폰 가까워.
예, 예,
상대 힐러고 뽕겐지
디바 화물 붙을 거라. 디바랑 겐지랑 같이 다니면 돼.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꺾이는 데서 뽕겐지.
와.
아이고야.
다 키워주네.
원숭이 뛴다. 원숭이 뛴다. 이거 원숭이 녹여야 돼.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뒤에 디바.
원숭이 녹았어.
저기 너프 잘못 썼어 저기.
지금 go.
아 성공사 당했어. 맥크리 성공 없는 거? 앞에 위도 있고 이 층에 버스 위에.
사분이 없네 사분이 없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아 뻥 줬네. 힐러 없다.
현대의학의
야, 화물 보자, 보자 하고 있어.
와 진짜 힘들다.
화물, 화물, 화물.
잘 알겠습니다.
아 붙고 있어 내가.
시스템 정상.
아 너가
아, 메카 타는데.
비볐다.
아 까비.
메카 타는데, 아.
너무 많이 밀렸다 진짜 일 분만.
맞아. <clears throat> 까비. 오 그래도 체크.
올.
겐지가 아니라고? 블리자드 신고한다.
저 아까 이것 점에서 네 명 잡은 게 개쩔었는 것 같은데.
이거 내 거잖아 이거.
내 거잖아 이거.
이거 내 거잖아. <laughs>
이것 점에서 겐지 사 킬.
오 춘바
그게 나왔어야 되는데.
아, 춘바.
킬금이었어.
그니까 나 그게 나올 줄 알았는데.